안녕하세요, yoloria입니다. 에어프라이어 어디까지 써봤니? 오늘은 51번째 찬밥의 변신 밥도그 만들기입니다. 여러분 핫도그 좋아하시나요? 그 핫도그를 오늘은 찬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야채를 아주 아주 잘게 썰어줍니다. 야채 안 넣어도 되는데 넣으면 더 예쁘고 아이에게 야채 먹이기 엄마 목표 달성합니다. yoloria는 야채 중에 당근을 꼭 넣어주는데요. 당근이 들어가면 색깔도 더 예쁘고 맛있어 보이거든요. 초록색을 담당할 대파도 썰어줍니다. 양파를 넣기도 하는데 양파는 색깔도 흰색이긴 하지만 익는 과정에서 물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대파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잘게 잘게 다져주세요. 찬밥을 데워줄 거예요. 된 밥이라면 물을 좀 넣고 데워서 촉촉한 밥으로 만들어 주어야 잘 뭉칩니다. 간은 소금 간만 살짝 해주세요. 야채와 밥과 소금을 골고루 섞어줍니다. 핫도그의 포인트 소세지. 프랑크 소세지에 꼬지를 끼우고 시작할 수도 있고 나중에 밥을 뭉친 후 꼬지를 끼울 수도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방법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핫도그 모양을 만들어줄 계란, 빵가루, 오이를 준비해주세요. 손에 밥알이 달라붙을 수 있으니까 오이를 발라줍니다. 밥을 꾹꾹 눌러 떨어지지 않게 뭉쳐주세요. 소시지를 넣고 다시 뭉쳐줍니다. 최대한 꾹꾹. 밥 자체가 촉촉하여 튀김가루는 없어도 돼요. 튀김가루를 묻히면 더 핫도그 같은데요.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구우는 거니까 튀김가루는 빼주었어요. 밥 자체에도 계란이 잘 붙습니다. 이렇게 계란물 묻히고 빵가루를 듬뿍 묻혀주세요. 다시 밥 뭉치고 소시지 넣고 동그랗게 만들고 꾹꾹 눌러줍니다. 밥알이 달라붙어 떨어지면 다시 손에 오일을 발라주세요. 계란물에 퐁당 넣어주고 빵가루를 듬뿍 묻혀줍니다. 핫도그처럼 보이게 빵가루를 듬뿍.
빵가루 떨어지지 않게 다시 꾹꾹 눌러줍니다. 그런데 빵가루 그릇이 작으니까 너무 불편해요. 빵가루는 넓은 볼에 담아 속도를 붙여봅니다. 처음부터 여기 담을 걸 그랬죠? 여러분들도 빵가루는 넓은 그릇에 담아주세요. 이번 밥도그는 소세지의 꼬지를 나중에 꽂아주었어요. 아까 소세지의 꼬지를 먼저 꽂고 나중에 꽂고 장단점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 부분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우선 꼬지를 먼저 꽂아놓은 프랑크 소세지는 밥을 뭉칠 때 조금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나중에 꼬지를 꽂은 밥도그는 프랑크 소세지에 정확하게 꼬지가 안 꽂히니까 나중에 먹다가 밥도그가 분해될 수 있어요. 이제 에어프라이어로 구워줍니다. 기름을 살짝 발라주면 좋은데 저는 아까 작업할 때 손에 오일을 발라서 기름을 따로 바르지 않았습니다. 에어프라이어 180도에 10분 구워줄 거예요. 노릇노릇 잘 익고 있지요? 프랑크 소세지를 작은 걸 준비하면 더 앙증맞은 밥도그가 됩니다. 찬밥의 변신 밥도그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핫도그인가 밥도그인가? 핫도그의 완성은 케찹. 케찹을 슈슈슈 뿌려줍니다. 허니 머스터드도 뿌려줄 걸 그랬나 봐요. 에어프라이어 어디까지 써봤니? 오늘은 찬밥의 변신 밥도그 만들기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